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꾹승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로블록스의 머더 미스테리 네, 일단 저는 시민이고요. 네, 머더 미스테리 2라는 로블록스 맵이 있어요. 왜 벌써 총소리가 나? 어? 뭐야? 뭐야? 어? 무섭다. 아, 여러분, 제가 이걸 해봤는데 지금 약 450 코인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야, 이 자식아! 아, 왜 시작하자마자 죽나요? 네, 지금 저의 코인은 457원. 네, 이렇게 되고요. 제가 지금 코인을 모아서 뭘 사려냐면요. 바로 이걸 살 거예요. 칼 던지는 기능. 이게 다이아는 현질을, 이거 로벅스를 내야 하고요. 근데 제가 지금 로벅스가 없어요. 근데 그러면은 이거 코인 1000개를 모아야 되는데 지금 457개가 있어요. 네. 뭐지? 543원이 더 있어야 돼요. 아, 이거 솔직히 내가 어? 뭐야? 내 펫 아니야. 누구 펫이야? 이 친구 펫인가? 이 친구 펫이네. 어! 어! 보안관이 죽였어요! 보안관이, 와우! 보안관이 murder를 죽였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맵을 고르는 곳이에요. 맵을 고르는 곳. 여기에서 이제 맵이 3개씩 나오는데, 한국인? 네, 저는 이 맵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비밀 통로가 있는데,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여기 한번 하루에 빠짐없이 들어갔는데, 그냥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이 사람 뭘까요? 도대체 누군데 저희 안고 계시죠? 제 학생인가? 아니, 제 학생은 저기 있는데. 제 학생은 저기 조각상 저 사람인데. 아, 싫어! 네가 코인 먹을 거야. 내가 코인이 필요해. 내가 코인이 필요하다고. 알았어? 내 코인 먹을 거야. 우와! 일단 나는 그냥 상관없이 코인만 먹을게요. 뭐야. 댕댕이다. 에, 코인 생겼지? 뭐야, 너야? 아니네. 댕댕아, 왜 가만히 있어? 우리 댕댕이 귀엽다. <laughs> 야! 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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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거는 쟤야! 쟤 쌍칼 가지고 있어. 이겼다! 보안관이 머더를 죽였어요, 또. 경찰, 아, 경찰이죠? 경찰. 경찰이 죽였습니다! 이거 나 코인 몇 개야? 뭐, 467개? 아니도 많네. <laughs> 어? 이건 밀어. 아, 밀 수 있었는데. 코인 같은 건 너한테 필요 없다. 코인 내가 먹을 거야. 알겠어? 자, 다시 비밀통로로 들어가 볼게요. 잠시만, 왜 안 들어가죠? 아, 이거 한 번에는 안 들어가지는 것 같은데, 한 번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 과연? 아, 진짜. 진짜 시민. 뭔가 자기를 따라다니는 사람이 머더 같은 느낌이 나요. 여러분도 아시죠? 뭐야? 코인 먹어요. 또 따라다니지 마. 따라다니지 마. 아, 머더는 아니네. 너야? 댕댕아, 너야? 댕댕아, 너지? 이거 거의 마피아 게임 수준이에요. 머더가 되면은, 네, 여기는 머더랑, 한 명은 머더가 되고, 한 명은 경찰이 되고, 나머지는 전부 시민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시민이 걸렸는데, 네. 제가 이 게임을 이번 주에 시작해가지고, 특히 이번 주에 시작했는데, 어? 아, 또 뭔 소리야. 무섭잖아. 뭐야, 여기? 뭐, 여기 게임할 수 있다. 여기 PC방인데? 아니네. 아! 아, 깜짝이야, 친구야. 야! 이 머더 이 녀석. 아, 그래도 코인 15개 모은 거 어디야? 아, 친구야, 너 아무 생각이 없니? 친구야, 근데 너 뭐야? 아니, 그럴 일이 없는데? 프랑스 사람이야! 여러분! 이거 무슨 나라 국기인지 아시죠? 어떤 나라 국기인지 아시죠? 이거 프랑스 국기인데? 이거 프랑스 국기인데? 프랑스. 여러분, 프랑스 아시죠? 유럽의, 어? 세계 7위인 나라. 우리나라 1위 차이 나는데, 네. 우리나라보다 1위 더 작아요. 우리가 프랑스보다 1위가 더 싼데, 네. 이 프랑스 태극기 단 거, 아니 뭐래. 프랑스 국기 단 거 보니까 이 뉴비 프랑스 사람인가? 야! 야! 한 번만 더. 너 솔직히 말해. 너 대한민국 사람이지? 아, 근데 이건 이건 외국 게임이라서. 뭐, 그럴 수 있죠. 외국 게임인데. 어. 아, 머더가 경찰을 죽였어요! <laughs> 우리의 경찰. 이거 거의 마피아 게임 수준이에요. 이거 murder가 되면은 혼자 있는 시민이나 경찰을, 네, 죽이고 그 다음에 다시 칼을 내려야 돼요. 그 다음에 그걸 반복해가지고 시민이나 경찰을 다 죽이는 거예요. 그다음에 경찰이 걸리면요, 네, 만약에 murder가 칼을 드는 걸 봤다. 그럼 그 칼을 든 murder를 죽이는 거예요. murder는 항상 칼 들고 다니잖아요. 네, 시민이 되면은 그냥 코인만 먹고 도망치기만 하면 돼요. 알겠죠? 참 간단하죠?
우리 중에 범인이 있어. 이거 뭐야 봐. 이거 어몽어스급인데 이거? 어몽어스 아시죠 이거? 마피아 게임 impostor. 네, 마피아를 impostor라고 해요. 거기에선. 어? 아, 코인 내가 먹을 거야. 야! 너 코인 도둑 이씨야! 내가 먹을 거야. 어? 핫? 뭐야? 왜 코인? 내가 가는 타이밍에 생겨가지고 코인, 어? 4개! 와! 저기 코인 천국이다! 내가 먹을 거야! 아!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라고! 야! 아, 진짜! 아, 내가 먹을 거야! 아! 내가 먹을 거야! 아, 내가 먹을 거야! 내 거야. 정신 차려, 내가 먹을 거야. 어! 코인 4개! 난 코인 도둑이야. 가자. 야, 솔직히 이러네. 자, 500개, 이 코인도 내가 먹을 거야. 어? 뭐야? 어! 그렇게 저는 유령이 됐다. 아니, 아, 심장 놓아줬잖아. 어? 뭐야? 아, 경찰이 모두 죽였다. 예! 잘 됐다. <laughs> 안 예쁜 거 나오니까 괜찮다. 그럴 수 있잖아. 응? 안 그래? 그럴 수 있다. 너가 운이 안 좋아서 그런 거야. 예, 비밀통로로 한 번에 들어왔죠, 이번에는. 과연? 아, 진짜! 아, 여러분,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른 눌러주시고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제발, 제발 댓글, 댓글, 안녕.